테라스 다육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는 포근한데 미세먼지가 또 어김없이 기승을 부리고 있네요. 이럴 때 우리 구독자님들은 실내에서 어, 이쁜 다육이랑 교감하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취미활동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오늘도 테라스 다육 행복찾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선발주자는 요 아이입니다. 음, 환엽블랙퀸, 환엽블랙퀸. 네. 사이즈가 예, 좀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야무지게 예, 자리 잡기 시작했고요. 사이즈는 한 사 센티미터 예, 정도 되는 아이이고요. 음, 이 봄에 키우기에 무리 없을 거라고 생각되는 아이, 환엽블랙퀸. 어, 이 아이는 가격은 환엽블랙퀸 테라스에서 팔천 원에 준비하였습니다. 환엽블랙퀸. 어, 그리고 다음 주자, 어, 이름도 예쁜 캐서린. 네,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예쁘게 물 잘 들었네요. 이 아이도 어, 지금 보이시죠? 잎장도 도톰하니, 예, 물이 야무지게, 예, 자리도 야무지게 잘 잡았고요. 어, 물도 예쁘게 아주 잘 들은 아이랍니다. 캐서린. 이, 어, 외두도 있고, 예, 이 두 이상, 예, 되는 아이도 있는 캐서린. 어, 테라스에서 예, 팔천 원에 준비하였습니다. 캐서린. 그리고 이 아이 에곤, 어, 빨갛게 이렇게 물들기 시작하였고요. 어, 한 사월쯤 되면, 어, 온몸 전체가 불타오르는 아주 찐, 찐 빨강, 예, 색으로 예쁘게 물들은 아이랍니다. 에곤 가격은 만 원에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예쁘죠? 네, 지금 너무 요즘 제 눈을 즐겁게 해주고 있는 아이랍니다. 칼리스토. 예, 지금 전부 사 두 이상 되는 아이고요. 하루하루가 정말 예쁘게, 너무 예쁘게 변하고 있는, 음, 아이 칼리스토. 제가 팔, 삼만 원에 판매하였었던 아이인데요. 오늘, 어, 행사가 제가 이만 원에 준비하였습니다. 칼리스토. 어, 거기, 어, 구매하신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사 두 이상으로 예쁜 아이 골라서, 어, 안전하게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칼리스토 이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어, 다음. 음. 지금 보고 계시는 아이는 네, 이 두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는 핑크 플로라라는 아이예요. 네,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에 찐 보라색으로 예쁘게 자리 잘 잡은 네, 아이랍니다. 핑크 플로라. 지금 제가 아, 모델로 있는 아이예요. 핑크 플로라. 아, 너무 멋지지 않으세요? 짱입니다. 어, 이렇게 잎장 뒷면에 라인이, 라인을 그리면서 진한 색으로 아주 이쁘게 잘 물들어 있는 핑크 플로라. 이 아이는 지금 오늘 구성한 아이는 이 두이고요. 어, 가격도 아주 착하게 준비하였습니다. 핑크 플로라 어, 가격 팔천 원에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음, 지금 보고 계시는 아이는 어, 이름은 화이트골드. 네, 이 아이는 아직 어, 물은 들지 않았지만 어, 층이 아주 좋은 아이랍니다. 보고 계시죠? 꽃도 어, 이렇게 찐보라빛으로 이렇게 물 자리 잡고 있네요. 화이트골드. 음, 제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에케가고요. 어, 이렇게 라인은 이제 꼭지점 서서히 물들기 시작한 화이트골드. 지금 제가 판매하는 가격 만 원입니다. 화이트골드. 그리고 다음 아이, 네. 어, 저번에 올린 영상에서 네, 인기가 너무 좋아서 재입고 된 아이랍니다. 홍포도. 어, 아직 예, 물은 들지 않았지만 어, 잎장에 예, 상처도 없이 아주 깔끔한 홍포도예요. 어, 가격도 저번보다는 더 좋습니다. 예, 보이시죠? 네, 홍포도 제가 이번에 준비한 가격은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이고요. 지금 이 봄에 물은 어, 우리 구독자님들 곁으로 가면 금방 예쁘게 자리 잡을 겁니다. 홍포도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다음 아이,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아이는 레드벨벳. 정말 한때는 거한 몸값을 자랑하였던 아이죠. 거만둥이였었던 이 아이. 어, 지금은 가격이 많이 착해졌는데요. 그래도 어, 인물이며 이런 젤리로 변하는 어, 그런 모습, 가격 대비 너무 좋은 그런 아이 레드벨벳. 네, 예쁘죠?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예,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테라스에서 준비한 가격 만 육천 원입니다. 레드벨벳. 지금 보고 계시는 아이는 아주 눈이 싱그럽죠? 저도 이번에 처음 만나는 아이랍니다. 이름은 그린뷰티. 그린뷰티, 네, 팔천 원이고요. 전부 이 두, 이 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음, 레드콘 모양도 약간 띄면서, 네, 이제 라인 잡아가고 있고요. 아주 통통한 게 이 아이는 매력인 것 같아요. 보이시죠? 어, 느껴지시죠? 이 통통함. 네, 아주 글래머스한 그린뷰티. 네, 팔천 원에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보고 계시는 아이는, 네, 피카츄. 이것도, 이것도, 이 아이도, 어, 에케과. 전에 제가 만 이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 이번에 제가 만 원으로 네, 준비한 아이입니다. 연한 핑크빛이 물들고요. 어, 이 아이는 넓은 입장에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 피카츄. 예쁘죠? 이 봄에 어울리는 핑크핑크한 색상 피카츄입니다. 그리고 위에 어, 영상으로 느껴지시나요? 이 물듬. 음, 이 아이도 지금 물이 지금 고파서 약간 힘이 없어 보이기는 하는데 아주 그 덕분에 물이 예쁘게 든 아이랍니다. 썬더로즈. 네, 개수는 많지 않은데 너무 예뻐서 제가 영상에 담아봅니다. 썬더로즈 가격은 만 원입니다. 그리고 아, 완전 지대로 물 잘 들었죠? 로제스타. 네, 이, 지금 색감이 예, 환상입니다. 뒤에 물듦도 조금은 단, 다르죠? 약간 핏빛으로 물드는 아주 진한 색으로 자리 다 잡은 손톱도 네, 너무 매력있지요? 네, 로제스타 제가 사만 육천 원에 판매하였던 아이 이번에 삼만 팔천 원에 준비하였습니다. 로제스타 제가 자리 한번 옮기겠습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아가보이데스몽블랑. 네, 이번에 제가 예, 쪼꼬미 세트 한번 예, 준비하였습니다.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아주 귀엽습니다. 어, 너무 어려서 키우기에 괜찮을까 하지만 제가 봄이라서, 예, 봄이, 봄이라서 작은 사이즈 한번 준비하였습니다. 아가보이데스몽블랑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아이는 살루, 어, 발음이 조금 어렵네요. 살루라는 아이고요. 어, 전부 삼 두 이상 되는 아이. 어, 이 아이도 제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등이 이렇게 진한 색으로 물드는 아이고요. 등지 쪽에 예, 힘줄도 생기면서 모양 예쁘죠? 어, 예쁜 집에 옮겨주시면 어, 그만한 어, 가치를 할 아이. 예, 꽃도 다른 예, 아이보다 어, 꽃도 훨씬 어, 매력적인 아이. 이 아이는 꺾어서 유리잔에 나-, 넣어두시면 어, 한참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살루 테라스에서 준비한 가격 아주 좋습니다. 만 이천 원. 사이즈도 좋고요. 자리도 아주 잘 잡은 살루입니다. 음, 어때요? 이 아이 파스텔로 색감이 아주 시원합니다. 이름은 라즈베리 변이금이고요. 음, 이 아이는 물드는 게, 어, 전체 연한 핑크빛으로 물드는 그런 아이랍니다. 음, 지금 오늘 제가 너무 이뻐서 예, 데려온 아이고요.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도, 어, 자구가 많이 달수록 몸값이 많이 올라가는 그런 아이랍니다. 라즈베리 변이금. 다시 한번. 네, 이제 등 쪽으로 핑크빛이 물들기 시작한 아이예요. 제가 사이즈 좋은 아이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라즈베리 변이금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아이, 제가 지금 열심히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요. 러블리로즈. 지금, 어, 오늘 정도는 이 아이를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선보여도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영상에 담아봅니다. 아, 네, 탱탱한 아이 예쁘죠? 사이즈는, 어, 도로변이라 갑자기 대형차들이 지나가서 목소리가 묻힙니다. 이해해 주셔요. 아, 오토바이까지. 아, 이 아이, 어, 사이즈는 아직 크지는 않지만 지금쯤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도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전부 이 두, 삼 두로 구성되어 있는, 어, 러블리로즈 한 포트의 이 아이는 제가 삼천 원에 준비하였고요. 어, 예쁜 아이로 잘 골라서, 어, 구독자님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러블리로즈 삼천 원입니다. 어, 테라스 다육 구독자님들 오늘도 주말 잘 보내시고요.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테라스 다육농원입니다.